Over the edge, feel like I'm floating through the air. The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Oh, I am restricted, fixed upon the web. I need to kick the habit that my mind is breathing in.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Burning the bridge that keeps us. I'm here and I'm feeling fearless. Exaggerated, that's what you assume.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I want to take it all. Standing tall, fear outweighed the person you are. Oh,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안녕하세요, 겜일하입니다. 3.15 탐험리그 모두 잘 즐기고 계신가요? 얼마 전에 레이더 번개타격 빌드에 사이러스 첫 킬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이후에 아이템들을 바꾸면서 딜을 더 올렸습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에 달린 몇 개의 댓글들을 읽어봤는데 답글을 달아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영상으로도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에도 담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현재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들은 이렇습니다. 무기는 모순 바알 레이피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소저항 관통, 2배 데미지, 희귀 또는 고유 적이 있으면 치배 상승 옵션을 쓰고 있는데요. 치배 상승 옵션 대신 공속 증가, 퀄리티 증가 옵션을 쓰면 데미지가 훨씬 좋아집니다. 다만 가격이 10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무기는 8월 16일 기준 2액 정도면 사는데 공속이랑 퀄리티가 붙은 건 30액에 올라가 있네요. 저는 방패에서 저항과 생명력을 조금 챙겼습니다. 신발은 도피 순풍 맹공 신발 대신 고유 신발을 쓰고 있습니다. 장갑은 가시장갑인데 여기서 코어 옵션은 격분 최대치 증가, 타격 스킬 대상 증가, 치명타 명중 시 원소 피해 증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장갑에 고양이의 위상이 붙어있는데 반지를 바꾸면서 고양이의 위상을 다른 부위로 옮겨야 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갑으로 바꾼 건데 40액을 주고 바꿨습니다. 원래 장갑은 한 10에서 15액 정도 하는 장갑이었고 치명타 명중 시 원소 피해 증가 옵션이 없는 장갑이었습니다. 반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엘더 징표와 쉐이퍼 베이스 반지를 착용했습니다. 허리에는 원소 피해 증가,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투사체 공격 피해 증가, 냉기 피해 증가를 챙겨줬고 심연 주얼은 추가 데미지, 생명력 증가와 부족한 능력치 증가 옵션을 주었습니다. 목걸이는 성유로 부족의 광분을 달아주고 치배, 원소 피해 증가 옵션을 챙겼습니다. 대망의 머리와 갑옷입니다. 갑옷은 페로렘 OP를 통해 고양이의 위상 점유를 없앴습니다. 원래는 6링크를 사용했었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머리 때문에 5링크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바로 금단의 샤코 모조품 대형 왕관입니다. 30레벨 이상의 얼음쐐기 보조가 있는 템을 찾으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번개타격 인챈트가 붙은 모조품을 40액에 사서 열심히 divine을 발랐습니다. 문제는 이제 divine을 바르게 되면 보조 효과의 레벨은 물론 효과의 종류까지 바뀌기 때문에 divine 도박을 하실 분들은 기도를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주얼들은 최대한 치배를 많이 챙기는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군주얼은 중형 3개, 대형 2개를 쓰고 있고, 분광주얼은 정밀함과 증오를 쓰면 각각 공격 피해, 냉기 피해가 올라가는 분광주얼을 쓰고 있습니다. 분광주얼도 이거 10액 주고 산 건데 알고 보니 정밀함을 쓰면 7배가 올라가는 분광주얼이 더 좋더라고요. 물론 가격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의 2배입니다. 플라스크는 평범하게 잿더미 단지, 병 및 증오의 맛을 사용하고 생명력 플라스크의 중독 면역, 다이아몬드 플라스크의 출혈과 타락한 피 면역을 부여했습니다. 스킬gem은 투구의 번개 타격과 각성gem 3개를 사용하고 오라 스킬은 정밀함, 증오, 얼음의 전령을 사용합니다. 정밀함은 마나 점유 때문에 7레벨로 사용 중이고 나머지는 20레벨입니다. 이동기로는 도약강타를 사용하고 선대수호자, 선대재전사로 딜을 올렸습니다. 생존기는 불멸의 외침에 피격 시 시전보조를 묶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갑옷에 소용돌이에 사슬 손길 보조를 이용해 동상을 묶고 포탈과 피해 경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세팅이면 한 200액 정도 들었을 거고 아직 업데이트가 안돼서 확인이 힘들지만 POE 닌자 기준 8.2M, 그러니까 820만 DPS가 나올 겁니다. POB에서 국악 사이러스 기준으로 DPS를 보면 670만 DPS가 나오네요. 오샤비, 광산보스, 우버아찌리 제외 모든 보스를 솔로킬했고 메이븐의 초대도 끔찍한 영역까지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마나 흡수 불가, 물리 피해 반사, 원소 피해 반사 제외하고는 모든 컨텐츠를 다 할 수 있는 빌드이긴 한데 이 200액을 다른 빌드에서 쓰면 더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만약 모순 레이피어와 금단의 샤코 모조품의 살인적인 가격 때문에 번개 타격 빌드가 망설여지신다면 그냥 쉐이퍼 베이스 85렙 이상 제거 쿨러에 에센스를 바르셔서 무기를 만들고 금단의 샤코 모조품을 통한 냉기 데미지로의 전환 없이 그대로 번개 데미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번 냉기로 갈아타니까 번개로 못 돌아가겠습니다. 냉기 스킬의 둔화와 동결 효과가 너무 달달하기 때문이죠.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다만 저도 탐험리그가 두 번째 리그라서 복잡한 질문은 대답을 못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유배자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빕니다. 겜일하였습니다.